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평형과 안정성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평형은 영어로 equilibrium입니다. equilibrium, B R I U M이고요. 안정성은 영어로 stability입니다. 자, 안전 아니고 안정이에요. 무게중심 배울 거고요. 이것에 대한 평형 조건을 계산하고 구조물의 안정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뭐 잘 알겠지만 모를 수도 있겠네요. 뭐 공학 계열 가는 학생들한테는 뭐 이 내용도 뭐 많이 배웁니다. 나중에 대학교 가서도 배우게 될 거예요. 자, 돌림힘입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별표 하세요. 별표 주의 뭐냐면 돌림힘은 힘일까요? 아닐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봐서는 힘이 아니겠죠. 힘이 절대로 아닙니다. 돌림힘과 힘은 다릅니다. 자, 계속 배우면서 알아갑시다. 여다지문을 보면 손잡이는 멀리 떨어져 있다. 그 까닭은 무엇인지 알아보자. 자, 이건 실험인데요. 봅시다. 어떤 실험이냐 하면은 지금 여기 눈금 1에 1개, 2개, 3개 추를 늘리는 거예요. 1개가 있고 2개를 1개 더 달아서 2개, 또 1개 달아서 3개가 됐을 때 이 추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평형이 되느냐? 뭐 정답은 뭐 왼쪽, 오른쪽 눈금 1의 위치에, 자, 눈금 1의 위치에 1개 있어야 되고요. 여기 2개가 되면은 이거 한 칸 넘어가야 됩니다. 눈금 2여야 되고 또 한 칸 더, 여기 3개가 되면은 한 칸 더 뒤로 가야 돼요. 눈금 3이어야 됩니다. 지뢰막대를 관찰한 결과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자, 적어봅시다. 왼쪽 눈금 1의 추 개수가 많아질수록 그 다음에 오른쪽 추 1개의 위치를 점점 멀리 해야 평형을 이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 봅시다. 앞에 활동에서 왼쪽 눈금 1의 위치에 건 추의 개수가 많아질수록 중력에 의해 기울어지며 회전의 속도도 커집니다. 이때 지뢰가 평형을 이루려면, 자, 파란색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실험 결과죠. 그죠? 실험 결과로부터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실험 결과를 여러 번 다양한 사례에 대해서 계속 실험해 보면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바로 지금 문장을 이제 우리가 일반화시켜서 알게 됩니다. 곱이 이거 두 개의 곱과 같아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프레젠테이션을 보면서 한번 이 내용을 좀 정리해 봅시다. 자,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과 같은 그림입니다. 자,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한번 예를 들어 이렇게 좀 의미를 짚어보면요. 자, 이렇게 이제 보세요. 보면은 지금 여기 A 벡터가 있고요. 초록색 B 벡터, 거리 벡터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추에 의한 중력, 그 다음에 작은 추에 의한 중력이 있습니다. 이 교과서에서 지금 두 개의 곱이 서로 간의 곱이 같아야 한다라는 것은 기하학적으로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사각형, 그러니까 곱하게 되면 어떤 사각형 같은 느낌이 가지게 되는데 이거의 곱이 같아야지 평형을 이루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내리고, 자, 회전축에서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진 지점에 힘을 가하여 물체의 회전 운동을 변화시키려는, 자, 빨간색 밑줄 요만큼이 변화죠. 지금 원인입니다. 원인. 그죠? 아, 미안합니다. 자, 원인이 아니고 요게 결과입니다. 그죠? 결과. 이러한 변화를 가지도록 하는 얘를 돌림힘 또는 토크를 우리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은 돌림힘이라는 말보다는 토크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돌림힘이라는 말을 쓰게 되면 뭔가 힘과 같은 차원을 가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토크라고 써요. 그리고 외국인들도 토크라 쓰겠죠. 그래서 선생님도 토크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토크라고 해주면 좋겠어요. 그림 돌림힘의 크기는 이렇게, 문자는 지금 이 문자는 뭐냐면 그리스 문자인데요. 타우입니다. TAU. 타우라고 쓰고 읽을 때는 토크라고 읽는 겁니다. 토크의 크기는 회전팔의 길이와 회전팔의 수직으로, 자, 빨간색 밑줄. 일단은 회전팔의 길이는 파란색이고요. 중요한 것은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한 힘의 크기 F를 곱해야 됩니다. 단위는 뉴턴미터입니다. 자, 왜 수직이라는 말이 나오느냐? 돌림힘의 크기는 회전팔과 힘의 방향이 서로 수직일 때 가장 커요. 그리고 나란할 때는 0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직일 때 가장 큰 함수, 가장 큰 값을 가지는 함수, 그 다음에 수평일 때, 나란할 때 가장 작은 0의 값을 가지는 어떤 함수 뭐가 있겠어요? 사인 함수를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추론해 볼 수 있겠죠.
여닫이문은 그래서 손잡이가 멀리 떨어져 있어야지 작은 힘으로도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회전팔의 길이가 무엇인가? 문의 손잡이, 회전축 O로부터 손잡이까지의 거리를 우리는 회전팔의 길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것의 의미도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으로 더 자세하게 알아봅시다. 자, 우리 그 교과서에 있는 예시는요, 지금 보면 여기 R 벡터와 그다음에 힘 벡터, 회전팔 벡터와 힘 벡터가 수직인 경우를 우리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꼭 수직이 아닐 때가 훨씬 많잖아요, 우리 생활에서는. 그래서 수직이 아닐 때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고려해 봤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서 중요하게 했던 말이 뭐냐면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 F를 곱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F가 있는데요. 회전팔의 수직이라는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자, 잘 보셔요. 자, 회전팔을 연장을 하면 이런 방향이 되겠죠. 여기에 회전팔의 수직이니까 여기 지금 이 파란색 이 힘이 여기에 해당하는 힘이 바로 우리가 곱해야 할 힘입니다. 얼마냐? 얼마입니까? 요 각이 시타겠죠. 자, R 벡터를 요렇게 시점을 이쪽으로 이동시켜 보면은 R 벡터와 힘 벡터, 회전팔 벡터와 힘 벡터가 이루는 각도가 여기가 시타가 나옵니다. 따라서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 얘는 얼마냐면 F sin 시타가 되죠. 따라서 토크는 R 곱하기 회전팔 곱하기 회전팔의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니까 RF sin 시타가 됩니다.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sin 시타를 아까 유추했었는데요. sin 시타가 나오게 되죠. 자, 그런데 공교롭게도 잘 알겠지만 곱셈은요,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사인을 앞으로 당기면 R sin 시타 곱하기 F가 됩니다. 그죠? 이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느냐? R sin 시타가 의미하는 것은 힘의 수직으로의 회전팔의 길이가 되겠죠. 거꾸로 하자면. 자, 그래서 얘를 거리라고 하면 이쪽이 힘입니다. 이번에는 자, 힘의 수직으로, 자, 힘 벡터를 이쪽으로 왼쪽으로 평행이동한 거예요. 여기에 수직으로 하는 회전팔의 길이니까 얼마겠어요? 요각이 시타가 되겠죠. 따라서 R sin 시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 sin 시타 곱하기 F를 하는 것이나 R 곱하기 F sin 시타라는 것이나 똑같이 되겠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잘 알겠죠, 여러분? 사각형 넓이입니다.
지금 빨간색이 의미하는 것은 빨간색 삼각형 넓이고요. 지금 파란색이 의미하는 것은 파란색 삼각형 넓이인데 당연히 이 둘의 넓이는 같습니다. 자, 이것의 의미를 조금 더 우리가 감각적으로 알기 위해서 그 다음 슬라이드를 봅시다. 자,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면요. 토크는 RF sin θ인데요. 지금 직각이 아닐 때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평행사변형의 넓이입니다. 사실은요. 그죠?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아마 배웠을 거예요. RF sin θ가 의미하는 것은 평행사변형의 넓이다가 되겠죠. 이렇게 지금 힘 R 벡터와 힘 벡터가 예각을 가질 때는 이런 평행사변형이 되겠고, 둔각을 가지더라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평행사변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17쪽에 오른쪽에 보면 여백이 좀 있죠. 그 여백에다가 지금 이 슬라이드를 필기를 하기 바랍니다. 교과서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교과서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조금 더 키울까요? 자, 그림은 일상생활에서 돌림 힘을 사용하여 회전팔의 길이를 길게 해서 작은 힘으로도 뭐 일을 할 수 있는 예입니다. 이게 힘의 이득을 얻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뭐 힘의 이득을 얻게 되면 당연히 뭐예요, 여러분들? 거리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우리 이거 언제 배웠어요? 중학생 때 배웠습니다. 중학생 때 그 일의 원리라는 걸 통해서 배웠었습니다. 일, work, W는 FS이다. 그죠? force 곱하기 distance 거리인데, 뭐 힘을 크게 하면은 거리가 작죠. 근데 우리가 힘을 크게 주기 어려우니까 작은 힘으로 많은 일을, 많은 거리를 움직이게 되면 뭐 힘의 이득을 얻게 된다. 뭐 이런 건데, 돌림, 힘, 워크, 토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면은 여기를 돌리는 것보다는 넓게 해서 이만큼을 돌리는 게 쉽고요. 여기서도 여기 요만큼의 회전팔을 가지는 것보다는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 이 지점 이만큼의 회전팔을 가지는 게 더 쉽죠. 그 다음에 핸들을 돌릴 때에도 핸들의 축 여기를 잡고 돌리는 것보다는 회전팔을 더 길게 해서 여기를 잡고 돌리는 게 더 많은 토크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힘으로도요. 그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평형 조건과 무게중심인데요. 평형 조건은 condition, C-O-N-D-I, T-I-O-N, condition of equilibrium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gravity, center of gravity가 되겠죠. 그죠? Center of gravity입니다. G-R-A 자, 그림과 같이 봅시다. 정지해 있는 물체의 동일한 작용선상에 같은 크기의, 이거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예요, 여러분. 정지해 있는 물체, 정지해 있다는 것은 R자 힘이 0이라는 거죠. 1번 동일한 작용선상이고, 2번 크기 같은 두 개의 힘이, 3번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면 R자 힘이 0이죠. 관성법칙에 의해서 정지해 있는다. 우리는 이것을 힘의 평형의 조건이라고 배웠었습니다. 그죠? 적어봅시다. 힘의 평형 조건. 자, 그런데 동일 작용선상에 있지 않으면 어떠한 비틀림이 일어나는 거죠. 그죠? 두 힘의 R자 힘은 0이지만 작용선이 같아지는 방향으로 회전 운동을 하게 됩니다. 즉, 무게중심의 위치는 그대로지만 토크가 생겨서 회전하게 됩니다. 토크의 밑줄 원인이고요. 회전의 밑줄 결과입니다. 그죠? 회전 운동이 발생합니다. 자, 안정적인 동일 선상으로 돌아오려는 게 뭐냐면요. 안정적인 상태로 돌아오려는 거예요. 안정한 상태로. 안정한 상태로 운동을 합니다. 자, 아래쪽입니다. 무게중심에 대해서 또 배워보겠습니다. 무게중심이란 별표. 물체를 이루는 입자들의 전체 무게가 물체의 한 곳에 작용한다고 볼 수 있는 점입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우리가 그 물체 운동 기술할 때 지금 여기 뭐 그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휴대폰이 있다고 합시다. 휴대폰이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 물체가 지금 뭐 이렇게 뭐 쑥 떨어지는 뭐 자유낙하 운동 한다고 할 때 그 각각의 점을 우리가 일일이 다 기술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휴대폰의 좌표를 대표할 만한 지점을 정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곳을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 물체의 무게중심을 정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정합니다, 여러분. 정하는 방법 여기 있죠. 그죠? 너무 크네요. 실험에 달았을 때 뭐 이렇게 되고요. 뭐 이게 뭐 그 대칭적이고 균일하면 당연히 무게중심은 중앙에 놓이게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 봅시다. 물체가 운동 상태에 변화 없이 정지해 있는 상태를 역학적 평형이라고 합니다. 별표. 뭐 지금 우리가 앉아 있는 집이나 건물 이런 건 전부 다 역학적 평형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학을 배우거나 토목을 배우거나 하는 학생들은 이거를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한 물체가 역학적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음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됩니다. 동시, and입니다. 둘 다 만족해야 돼요. 첫 번째, 힘의 평형. 시그마 F는 0이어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돌림힘도 0이어야 됩니다. 시그마 토크는 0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돌림힘, 토크도 벡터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를 해주는 거예요. 시그마 토크도 0이어야 된다. 그림과 같이 줄 위에 있는 사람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힘과 돌림힘이 각각 평형을 유지해야 되고요. 무게중심은 받침면 아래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받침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하고요. 하나만 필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보세요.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적어보는 거예요. 별표. 자, 역학적 평형이 되기 위해서는 역학적 평형 조건 해서 한번 적어보세요. 첫 번째, 바로 시그마 F는 0이어야 된다. 이래야지 그 병진 운동의 변화가 없겠죠. 두 번째, 시그마 토크는 0이어야 된다. 그래야 회전 운동의 변화가 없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 그 과제가 또 있거든요. 과제가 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과제도 잘 풀어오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